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오늘도 저희 팀 유중호 수석 연구원을 모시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미국에서 행사가 열렸죠. CES. 정말 1년에 한 번 있는 IT의 뭐 대축제라고 하는데, 관련해서 저희가 또 오늘 엔비디아, 그리고 AMD, 그리고 또 AI 하면 이 종목을 빼뜨릴 수는 없죠. 어도비. 이렇게 세 종목을 저희가 간략하게 한번 요약을 해서 분석 내용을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년 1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는 IT 최대 행사인 CES가 개최가 되죠. 1967년 뉴욕에서 처음 개최된 이 행사는 정말 그 수천 개의 기업이 참가해서 최신 기술을 공개하는 그런 자리로 발돋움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트렌드가 확대되면서 CES에 대한 기대감도 지금은 진짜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방문해보면 한국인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한국 기업의 참여도도 높습니다. 이번에 참가한 한국 기업은 1031개국, 미국이 1500개, 중국이 1339개에 이어서 세 번째로 가장 높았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 행사의 꽃은 바로 엔비디아와 AMD였죠. 두 기업 모두 이번 행사에서 신제품을 공개를 했는데요. 어떤 제품들을 발표했는지, 그리고 현재 엔비디아와 AMD의 valuation을 반영한 주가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이걸 한번 저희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엔비디아는 새로운 AI 기반 물리 엔진인 코스모스를 공개했어요. 이는 로봇공학과 자율주행에 커다란 영향을 줄 정도로 정말 강력한 엔진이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코스모스는 2천만 시간 분량의 영상을 약 14일 만에 처리할 수가 있고, CUDA를 통해 학습, 그리고 현재 GitHub에서 오픈 라이센스를 취득을 했습니다. 코스모스 발표로 가장 불안에 떨고 있는 기업은 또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하는데요. 전기차 판매 성장 둔화에 믿었던 자율주행마저 강력한 경쟁자가 생겨난다면 뭐 제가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테슬라에게 그리 마냥 좋은 뉴스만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코스모스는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등의 입력을 받아서 현실 세계의 환경과 조명을 그대로 가상으로 옮겨서 생성을 하고, 이를 통해서 로봇과 자율주행을 가상에서 이제 훈련을 하고 테스트하고 검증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코스모스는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플랫폼과 통합돼서 다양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하고 AI 모델의 최적화 종류를 설정하도록 그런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우버 등 다양한 기업들이 코스모스를 지금 현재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강력하게 자랑하는 특징은 바로 오픈 소스예요. 아키텍처를 그냥 무료로 일단 공개를 하는데, 무료로 공개하면 돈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런 무료로 공개된 아키텍처를 받아서 기업들이 엔비디아와 호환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특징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시장도 확대가 된다, 이런 전략인데요. 코스모스도 open model license로 제공돼서 개발자들이 자신의 데이터로 모델을 미세 조정하고 맞춤형 모델을 구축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결국 이 엔비디아의 생태계, 이 손바닥 안에 모든 게 있다, 이제 이렇게 좀 움직이게 되는 구조인 거죠.
자, 이번에 엔비디아는 일반 고객용 신형 AI GPU 지포스 RTX 50 시리즈를 또 내놨는데요. 이게 진짜 가격이 사악합니다. 이전 모델인 4090의 가격은 1,599달러였어요. 하지만 5070의 경우에는 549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엔비디아 50 시리즈가 나온 것에 열광을 하던 이 4090 유저 구입 고객들은 가격을 듣고 어떻게 보면 또 절규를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그래픽카드를 교체하지 않았던 유저에게는 또 매우 좋은 소식이기도 하죠. 자, 엔비디아의 주력 제품인 데이터 센터용 블랙웰 AI 제품군도 본격적인 생산 단계에 있어요. 모든 주요 클라우드 서비스 공급 업체와 여러 PC 제조사에서 이미 지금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엔비디아가 자랑하는 NVLink 72 네트워킹 칩에 72개의 블랙웰 GPU가 지금 현재 탑재가 되고 576개의 메모리 칩도 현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GPU를 손실 없이 한 번에 연결하는 것이 또 이 NVLink의 기술력이기도 하죠. 자, 언제나 큰 형님이 부러웠던 AMD도 이번에 한 건 해냈습니다. 신규 라이젠 CPU 시리즈가 공개가 됐는데요. 이번 시리즈는 주로 게이머와 컨텐츠 제작자를 대상으로 설계가 됐어요. AMD는 델 테크놀로지와의 제휴를 확대해서 기업용 PC에 AMD CPU를 일부 제공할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 델은 이미 개인용 PC에서는 AMD CPU를 사용 중이지만 기업용은 아직은 인텔의 의지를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AMD의 시장 점유율 조금은 개선으로 이어질 거다, 이런 기대도 저희는 해보고 있습니다. AMD가 공개한 라이젠 9900X3D, 9950X3D는 코어 16개를 탑재하고 Zen 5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기존 라이젠 시리즈보다 약 8% 빠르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또한 2세대 handheld 게임용 PC 프로세서인 라이젠 G2를 선보였고, 그 외 AI 전용 제품인 라이젠 AI 맥스, 라이젠 AI 300 시리즈 및 200 시리즈도 현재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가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엔비디아와 AMD의 향후 이익 성장성, 2025년에서 27년까지 EPS 연평균 복합 성장률을 반영한 주가 multiple은 상대적으로 저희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12개월 선행 PE는 지금 한 34.5배, AMD는 25.3배로 모두 시장 21배보다 일단 주가는 높아요. 많이 반영돼 있지만 각 기업의 연평균 이익 성장률이 엔비디아는 27.5%, AMD는 45.4%인 걸 감안을 하면 확실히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는 PEG 배수는 저평가되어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주가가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의 12개월 선의 ROE PBR 차트를 보면 현재 주가가 싼지 비싼지 객관적 분석이 가능한데요. 1년 주가가 거의 200% 가까이 오른 주식인데도 저희는 비싸진 않다고 판단합니다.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는 건 그 기업의 자본에 투자를 하는 거죠. 하지만 자본 대비 주가와 자본 대비 이익을 스케일을 조정해서 보면 고평가, 저평가 영역을 저희가 가늠해 볼 수가 있는데, 엔비디아의 높은 ROE 66% 덕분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오히려 저평가되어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합니다. AMD도 마찬가지로 절대적 ROE 수준은 시장보다는 아직은 낮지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주가의 절대적 수준도 저평가 영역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AI 기술 도입을 통해 성공적인 수익 실현을 하는 동시에 주가가 과하게 높지 않은 기업들에 대해 발표드렸는데요. 지난번에 발표드린 세일즈포스 그리고 이 밖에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어도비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AI를 개발하고 도입해온 흐름을 보면은 2023년에는 새로운 기술들을 내놓으면서 기대감을 모았죠. AI가 실적에 당장 기여를 하지 못하더라도 AI 단어만 언급해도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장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2024년 작년에는 새로운 소프트웨어 기술보다는 AI를 통해서 실제로 매출과 이익 성장을 이룰 수 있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결국 AI 수익화인 거죠. 어도비를 예로 들면은 2023년에 이미 많이들 아시는 파이어플라이를 내놓으면서 관심을 받았습니다. 신기술이 대거 나온 시기였는데요. 2024년에는 신제품도 있긴 했지만 기존의 기술들을 더욱 갈고 닦아서 퀄리티, 즉 질적인 면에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도비의 최근 제품 동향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어도비가 강력한 부분은 문서와 디자인 등 여러 도구를 통합한 생태계 조성이 있습니다. 젠 스튜디오라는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Creative Cloud, Express, Experience Cloud 이런 것들을 통합해가지고 콘텐츠 제작부터 유통까지 한 번에 다 가능한 솔루션을 내놓았습니다. 한 가지 플랫폼에서 업무의 시작부터 끝까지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어도비의 젠 스튜디오를 통한 생태계 조성이 강력할 수 있는 이유가 앞서 언급드린 엔비디아를 예로 들면은 엔비디아의 GPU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죠. 그러나 이를 뒷받침하는 거는 GPU뿐만 아니라 CUDA라는 점유율이 가장 높은 소프트웨어가 있어서 충성 고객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건데요. 이와 같이 어도비 같은 경우도 PDF 같은 문서 편집을 위한 아크로뱃 AI와 그리고 AI 창작 기술인 파이어플라이를 중심으로 생태계를 꾸려나갈 전략입니다. 어도비의 대표 서비스인 파이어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문장 입력이나 간단한 클릭 등을 통해서 콘텐츠 편집이나 생성을 간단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올해 2025년 초에는 기존의 베타로 공개한 파이어플라이 비디오 모델의 공식 출시를 앞두기도 했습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대본을 자동으로 생성한 후에 문서 편집처럼 영상을 조정하거나 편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미국의 독립영화 축제인 썬댄스 영화제에 출품된 영화 대부분에 프리미어가 사용됐다고 합니다. 작년 4월에 발표된 아크로뱃 AI는 AI로 문서 요약부터 인사이트 도출, 그리고 발표 자료 작성까지 진행할 수 있고요. 문서끼리 연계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도록 개발됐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드린 제품들의 경쟁력을 기반해가지고 최근 4분기, 작년 9월에서 11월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에 수주잔고와 구독자 수 모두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수주잔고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 16% 정도 증가했고, 구독자 수 같은 경우에는 3,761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어도비의 12개월 선의 ROE 같은 경우에는 AI 도입을 통한 이익 성장이 나타나면서 거의 58% 정도로 높아지면서 주주환원 확대와 이익 성장에 힘입어가지고 상승세에 있고요. S&P 500과 테크놀로지 산업을 모두 상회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하락에 따라서 12개월 선의 PB 추세를 감안할 시에는 주가 상승 여력은 높아졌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 밖에 자사주 매입도 정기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4분기에는 25억 달러를 해나면서 또한 장기적으로 ROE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상대 주가도 과거에 있던 주가 프리미엄이 좀 빠지면서 시장과 비슷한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ROE 상승이나 현금 흐름, 시장 점유율 이런 다양한 걸 감안할 시에는 어도비의 주가는 매력적인 구간에 접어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했던 내용을 정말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일단 엔비디아와 AMD는 신제품을 계속 내놓으면서 주가적인 측면에서 저희는 여전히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도비죠. 어도비 같은 경우도 일단 주가 하락이 조금 과하다. 가지고 있는 세력 대비 주가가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렇게 조금 빠졌을 때 좀 같이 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정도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미국주식 플렉스는 이제 또 실적 발표 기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을 많이 들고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